여러분 안녕하세요. 말 많은 소녀입니다. 오늘은 잃어버린 어떤 내 자아, 나를 다시 찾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뭐 네가 뭐 널 얼마나 잃었냐, 넌 너의 삶을 엄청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내 마음은 나만 아는 거잖아요. 전 지금 저를 잃어버렸어요. 내가 뭘 좋아했었는지, 내가 어떤 속도로 살아가야 마음이 편한지, 내가 어떻게 할 때 뭘 먹을 때 속이 제일 편한지, 뭐 그런 것 등을 약간 잘 모르는 단계에 이르렀고, 심지어 요즘에는 음, 눈물도 잘 안 나고 화는 잘 나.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윤기가 <laughs> 얘기를 했던 게 있어. 윤기 자기가 했던 말이 있어. 뭐냐면 이게 하늘을 높게, 하늘을 높이 날고 있을 때 이게 뭐 땅이 이렇게 보이고 해야 하늘을 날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구름밖에 없으면은 나는지 아닌지 이런 것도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뭐 지금 뭐 저 하늘 위로 방탄처럼 날아간다는 말은 아니고요. 그냥 좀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붕 떠가지고 이게 얼마나 내려가야 땅에 닿을지, 얼마나 더 이걸 올라가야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 그걸 약간 모르겠는, 되게 잃어버린 미로 속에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 거예요. 저는 뭐 늘 열심히 빠르게 살았지만 특히 이 최근 한 삼 개월의 삶의 밀도는 <laughs> 와우! <laughs> 살면서 이런 문제를 제가 처음 겪었다면 뭐지 뭐지 하다가 아파서 쓰러져야 내가 뭔가 좀 잘못 가고 있구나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여러 번 쓰러졌다 다시 일어났기 때문에 낌새가 이상하다 이런 걸로 좀 지금 제가 뭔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를 약간 감지를 했어요. 저를 찾기 위한 여정을 지금 이제 다시 할 예정인데요. 제가 이럴 때 이런 기분이 드시는 회원님들이랑 어, 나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적어왔어요. 이게 나를 잃은 거를 어디에서 알 수 있을까? 되게 감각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좀 객관적인 지표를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돈이랑 시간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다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내가 돈을 어디에다가 많이 쓰고 있는지, 내가 시간을 어디에다가 많이 쓰고 있는지, 요거를 써보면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너무 매몰돼 있는 게 뭔지가 보이더라고요. 카드값을 이제 다 납부를 <laughs> 하면서 봤는데요. 운영 유지하는 비 말고는 다 먹는 거더라고요. <laughs> 이런 옷조차도 제가 입고 다닐 옷이라기보다 약간 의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입고 다니는 거 이게 허 이런 거 안 입고 다니거든. <laughs> 내가 좋아하는 뭔가 화려하고 시크한 스타일보다는 화면에 잘 나오는 거 위주로, 그리고 그 옷을 또 심지어 집에 가져가지도 않아요. 이 옷걸이에 있거든요.
그런 거 말고 진짜 내가 좋아하는 장르의 쇼핑을 어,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걸 샀더라도 결정하는 시간이 짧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막 쇼핑을 진짜 가서 막 둘러보거나 인터넷 서치를 오래 해서 어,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이런 거 자체가 되게 없었더라고요. 평소에는 그러면 내가 돈을 어디에다 썼냐. 평소에도 비슷했어요. 뭐 전자기기 사거나 그리고 일하거나 뭐 이러는데 이제 많이 쓰긴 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뭐 여행비 같은 것도 좀 꽤 나가는 게 있었고, 학원도 저는 진짜 좀 계속 꾸준히 뭔가를 늘 수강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러기도 했었는데 어, 그런 게 전혀 없었더라고요. 어, 속상해. 테슬라나 삼성전자 저점에서 안 사둔 거보다 내가 지금 이 시간 동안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다는 게 난 너무 속상한 거야. 나에게 투자를 해줬으면 내 가치가 몇 배는 더 뛸 수도 있는 건데 그냥 앞에 있는 거 해치우기 바빠가지고 투자를 안 했다는 게 되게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관성 때문에 이거를 계속 이제 이 힘을 밀어붙이고 나갔던 거지 이 안에서 어떤 동력이 되는 무언가가 있었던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는 가속도가 안 붙고 그냥 계속 그냥 비슷한 속도로 비슷한 성과를 내며 살아온 것 같은 느낌? 나 자신의 발전이 있었냐? 그러니까 삼 개월 전에 나보다 지금 내가 더 좋은가라고 생각을 하면은 살만 더 쪘지 뭐야. 돈이랑 시간이 가는 곳이 어딘지를 보면은 좀 어느 정도 그게 되게 객관적 지표가 되더라고요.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 한 번씩 이렇게 좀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이제 앞으로 조금 투자를 하려고 해요. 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저한테 좀 많이 써주려고요. 내가 일을 하는데 쓰는 시간 이런 거 말고 그냥 온전히 나 자체의 발전을 위해서 쓰는 시간과 돈을 늘리려고 해요. 이게 나한테 투자를 하면 사람이 허튼 짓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핸드폰을 비싼 걸 샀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막 비싼 케이스를 끼우고 막 이렇게 해요. 그럼 이게 되게 아깝고 소중하잖아요. 근데 그냥 적당히 싼 걸 사가지고 그냥 비닐 케이스 끼우고 이러면은 약간 좀 막 쓰게 되는 그 마음 뭔지 아시죠? 저 자신한테도 그런 거를 적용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나한테 투자를 이렇게 자꾸 하고 그러면 내가 너무 아깝잖아. 내 돈이 아까우니까. <laughs> 그런 심리. 되게 자기 자신한테 투자 많이 하는 애 치고 이상한 새끼 만나는 애를 못 봤어. 왜냐면 그 애를 만나기엔 내가 너무 아깝고 소중한 건 거지. 자존감이 마음 먹는다고 되는 거 아니라고 우리 예전에 외모 관리 편에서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실질적으로 좀 무언가를 해주면서 실제로 높아지는 자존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맥락으로 저는 좀 저에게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걸 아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좀 다시 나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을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원래 이 뭔가 목표를 세우고 실천, 뭔가 성과, 성취, 성공 이런 말 자체를 굉장히 안 좋아해요. 왜냐면 성향적으로는 그런 사람이 맞는데 그 단어가 너무 오글거려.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 거예요. 나 성공할 거야. 나 성취할 거야. 나 이뤄낼 거야. 성과를 낼 거야. 이런 게 이제 저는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못하는 내 자신이 좀 싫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도 살짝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생에 어떤 큰 목표가 없어요. 물론 작은 목표도 없어요. 그냥 막연한 목표만 있어요. 살 빼야지, 비키니 입어야지, 예뻐져야지, 이런 거 이제 굉장히 막연하잖아요. 막연하지 않다 함은 구체적으로 날짜와 수치를 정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죠. 뭐 삼 주 안에 이 킬로그램를 뺄 거야. 이런 게 이제 좀 구체적인 목표인 거고, 그 목표에 대한 기록을 하겠다는 거는 그럼 이 킬로그램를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을 생각해서 그걸 실천하는 거를 기록을 하는 거예요. 어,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면서 저는 좀 자기 자신을 많이 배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등산을 하면서 아, 나는 역시 산보단 바다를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런 걸 깨닫기도 하고, 아, 나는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내려가는 건 싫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나 자신의 어떤 체험을 시키면서 알아가는 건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목표를 세워서 그걸 향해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아이패드에다가 예쁘게 기록을 하려고 해요. 그래갖고 나 오랜만에 다꾸했잖아. <laughs> 볼래? <laughs> 또 목표를 세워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목표를 안 세우고 어떤 걸 제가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 얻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결과물이 되게 운이 좋아서 얻어진 것 같이 느껴져서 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내가 종이에 적진 않았지만 내 마음속에 어떤 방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로 간 거고, 분명히 내가 이 과정 과정을 열심히 밟아서 이걸 얻은 게 맞는데도 애시당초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드니까 내 것 같지가 않아서 이게 황송한 거예요. 받아들일 자세가 약간 안 돼 있다는 마음? 괜히 운 좋아서 다 얻은 것 같으니까 이제 되게 불안한 마음이 생기고, 성장 과정을 기록한 게 있으면 더 내 것 같고 뿌듯할 텐데 이제 그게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어떤 목표를 이루면 그게 아, 내가 이걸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구나. 그러니까 이 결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 과정에 내가 굉장히 열심히 했구나 라는 거를 저는 이제는 좀 다시 알고 싶어요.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고 기록을 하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나를 다시 찾는 방법. 나를 대접을 해주는 건데요. 돈과 시간을 쓰는 건 아까 말을 했는데 그거랑은 별개로 나 자신을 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예뻐하는 빵고미, 내가 예뻐하고 너무 사랑하는 반려견이나, 아니면 내가 낳진 않았지만 내 자신을 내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laughs> 오구오구 내 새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나를 사랑해주고 대접해주는 거는 자기 연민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잘 살아야 되니까 몸에 좋으면서도 맛있는 걸 먹여줘야지. 이게 나를 사랑하는 거고, 나는 피해자, 나는 쓸쓸하고 나는 불쌍해. 그러니까 오늘은 떡볶이 먹고 폭식하고 게으름 부려도 그래, 넌 불쌍하니까 해도 돼, 이해해주자. 이게 자기 연민인 거예요. 그러니까 돌봄이랑 자기 연민이랑은 엄청 차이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이해하기 힘들면 그냥 이게 내 자식이라고 하면 내가 이 짓을 허용해 줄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 할 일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제 삶에서도. 제가 저를 돌본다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저한테 좀 선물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 막 뭘 사주고 이런 것보다도 버릇 나빠지니까 자꾸 뭐 사주면 돼.
<laughs> 그냥 좋은 걸로 좀 저를 둘러싸주고 싶을 것 같아요. 나쁜 것보다는 좋은 것만 보게 해주고 좋은 생각만 하게 해주고, 그리고 친구들 중에서도 얘한테 정말 좋은 친구들, 서로 발전적인 관계인 친구들만 만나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 것 같고, 약간 태교하듯이 <laughs> 낳지도 않을 내 자식보다 내가 더 소중한데 걔한테 하는 것보단 최소한 나한테는 잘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약간 그런 마음으로 나를 돌보고 예뻐해주기. 네 번째, 나를 다시 찾는 법은 좋은 사람만 곁에 두기. 옆에 진짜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있으면 인생 망하는 거 한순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을 가려 만나는 게 어릴 때는 되게 나쁜 건 줄 알았거든요. 참 씁쓸한 진실이 뭐냐면 내가 안 가려 만나면 내 주변에 이상한 사람만 있고 어느 순간 내가 또 같이 이상한 사람이 돼 있더라고. 누가 좋고 누가 나쁜 사람은 없는데 서로 합이 안 맞는 관계는 있더라고요. 음주, 흡연, 마약보다 저는 더 안 좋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뭔가 나한테 나쁜 영향 주거나 내가 자꾸 생각이 많아지게 하는 사람을 옆에 두는 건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내 인생이 너무 짧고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laughs> 피곤한 친구의 한탄을 두 시간 들어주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두 시간 보는 게, 그냥 하다못해 방탄 뮤비를 두 시간 보는 게 훨씬 더 제 인생에 도움이 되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특히 내가 내 마음이 뭔지 모를 때는 어, 결정에 있어서도 내가 평소에 하지 않을 법한 그런 결정을 할 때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더더욱 주변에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사람으로 채워나가는 게 맞고, 만약에 내 주변에 좀 좋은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그냥 혼자 있으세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외로워도 뭐 인스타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인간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창구가 요즘 너무 많잖아요. 굳이 그게 실제로 얼굴 보는 친구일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좀 지금은 되게 사람을 좀 밀어내고 싶은 <laughs> 시기인가 봐요. 또 외로워지면 뭐해? 같이 놀까? <laughs> 이러면서 또 연락하겠지 내가. <laughs> 네, 제가 뭐 이런저런 막 정말 또 오늘도 말이 많았는데 귀에 피 닦으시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 길 혹은 사랑하는 방법 이런 게 있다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저도 그 방법들을 잘 활용을 해볼게요. 알려주세요, 그 방법들. 그리고 끝으로 추천곡을 하나 제가 남기고 가겠습니다. 이게 좀 자아도취나 자기애가 지나치거나 자의식 과잉 이런 쪽으로 가면 좀 안 좋은 건데요. 그러니까 이미 자기애가 충만하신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우리 결핍이 돼 있으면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좀 좋은 노래가 있어요. 에피파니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가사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회복하는 또 한 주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잘 자요. 목요일에 만나요.
사랑하고 싶어. In this world.